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구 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구 절 같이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제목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풍년 인생, 풍년 인생, 풍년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들판에 보면은 가을거지가 한창이에요. 농부들이 봄에 씨앗을 뿌려서 이제 가을거지를 하는 것이죠. 거의 뭐 가을거지가 끝나는 그런 시점인데, 황금 들판을 이렇게 보면서 농부들은 결실의 기쁨을 누릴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들도 우리의 인생도 풍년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떻게 해주실까? 첫째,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풍년 인생을 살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풍년 인생을 살게 하신다. 아멘. 자, 팔 절 말씀 보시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몇 배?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농부들이 씨를 뿌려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는 것이다. 그런데 농부가 제대로 씨를 뿌리기만 하면은 못해도 육십 배, 잘하면 백 배, 이렇게 결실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느냐? 우리들이 잘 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풍년 인생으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창세기 사십일 장에 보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누가 나온다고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요셉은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들 중에서 열한 번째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요셉의 어머니가 일찍 죽었어. 그래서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좀 더 아끼고 챙겨주고 사랑을 했지요. 그것을 이복 형들이 시기 질투하고 그래서 미워한 거예요.
형제들끼리도 누구를 조금 더 이뻐하게 되면 다른 형제들이 또는 형이 미워해. 그런데 오죽했겠어요. 이복 형들이 이 요셉을 더 미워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요셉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이 형들이 있는 그 양치는 곳으로 들판에 이렇게 갔어요. 그런데 이 나쁜 형들이 요셉을 세상에 이집트의 상인들한테 팔아버린 거예요. 자기의 동생을 구덩이에 넣었다가 이게 구덩이에 넣으면 죽을 것 같고 그러니까 차라리 요놈을 팔아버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 요셉을 이집트 상인들에게 팔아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그리고서는 자기 아버지에게 요셉이 짐승에게 물려 죽었다. 그래서 양의 피를 그 옷에다 묻혀가지고 집에다 갖다 주니까 영락없이 그 아버지 야곱은 자기 아들 열한 번째 아들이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요셉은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갔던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이런 나쁜 형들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얼마나 원망하겠습니까? 죽이고 싶겠죠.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한테 맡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갔는데 어느 집으로 팔려갔느냐? 시위대장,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경호실장, 경호실장급에 해당되는 높은 집에 팔려갔어요. 그런데 이 요셉이 거기서 얼마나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어요. 가정총무가 됐어요. 얼마나 성실하게 일했는지, 노예가. 그런데 억울하게 또 감옥에 들어가요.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요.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 형들을 원망하지도 않았어요. 누구도 원망하지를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그런데 바로왕, 이집트의 바로왕의 꿈을 해석하는 그런 기회가 찾아왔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 다른 사람들이 이 꿈을 전혀 해석을 하지 못했는데, 그런데 요셉은 그 어린 나이에 꿈을 해석을 해요. 꿈을 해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 바로왕은 이 요셉을 이집트 제국의 총리로 세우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 요셉이 팔려올 때가 십칠 세, 열일곱 살쯤 돼요. 십삼 년 동안을 노예로 살면서 성실하게 했었어요.
그랬는데 삼십 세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축복을 내려주셔서 이집트 제국의 총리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그 다음에 삼십구 절에 보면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그러면서 사십 절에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뿐이니라. 사십일 절 같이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에 뭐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노예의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게 되니까 총리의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되더라는 것이에요. 결국 요셉은 노예에서 이집트 제국의 제이 인자가 되는 그런 큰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 노예 인생에서 풍년 인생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경기도 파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네 살 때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어린 네 살인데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머니 없이 자라는데 한 이 년쯤 지나다가 아버지가 머슴살이라도 해야 되겠다. 아이를 놔두고, 이 아이를 놔두고 머슴살이를 하러 떠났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졸지에 고아가 돼버린 거예요. 졸지에 고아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집에서 몇 년 이렇게 고아, 고아같이 있는 거 없는 거 갖다가 먹다가 무작정 서울역으로, 서울로 올라갔어요. 서울 가면 누가 반겨줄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 시절에. 그래서 서울에서 할 것 없으니까 거지 노릇을 한 거예요. 한 푼 줍쇼, 한 푼 줍쇼 하는 거지 노릇. 거기서 이렇게 살면서 이 거지 생활하면서 많이 두들겨도 맞고, 그렇게 거지 노릇을 하면서 이렇게 연명을 해 가는데, 그러되, 그러던 어느 날 육이오가 터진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이 되어서 육이오가 터지고 그러다가 거기에서 미군을 만나서 미군에 가서 하우스보이로 살아요. 첫째는 이 다른 그 나쁜 사람들한테 두들겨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 감사했고, 그 다음에 굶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감사했어요. 그리고 잠자리도 주어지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이 미군에서 하우스, 하우스보이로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러다가 천구백오십사 년 군의관, 군의관인 이 레이 폴 박사의 양자가 되어서 한국을 떠나게 돼요. 한국을 떠나면서 이 젊은 청년, 소년이 다시는 내가 한국에 돌아오지 않아야 되겠다. 그 서울역에서 두들겨 맞았던 그 시절, 배고팠던 그 시절, 다시는 내가 한국 땅에 돌아오고 싶지 않다. 그렇게 다짐을 하면서 한국을 떠났어요. 그런데 레이 폴 박사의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신앙에 이러한 이 신앙생활도 착실하게 배웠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영어를 전혀 하지를 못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학교를 어디 다녀본 적도 없고 그 시절에 영어도 할 줄도 모르고, 그래서 거기에서 영어 공부를 시작을 하는데 하루에 세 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고입, 대입, 검정을 거쳐가지고 대학에 들어가게 되고요. 나중에 대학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석사를 거쳐서 워싱턴 주립대학에서 박사학위까지 받게 되어요. 그리고 그 워싱턴 주립대학에서 삼십일 년 교수로 봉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워싱턴주의 하원과 상원 의원을 거치고 워싱턴주의 부의장까지 거치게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신호범 의원. 보세요. 신호범 의원입니다. 신앙이 좋은 장로님이세요. 자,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도 없는 고아였어요. 서울역에서 하루하루를 얻어먹는 거지 인생이었어요. 거지 새끼라고 매를 맞고 살았던 이 거지 신호범이 주립대학의 교수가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워싱턴주의 하원과 상원을 거쳐서 부의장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풍년 인생으로 바뀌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신호범은 거지 인생에서 교수가 되고 부의장이 되는 풍년 인생으로 큰 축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노예 인생에서 총리가 되는 그런 풍년 인생으로 큰 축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풍년 인생의 축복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이렇게 풍년 인생을 살 수가 있느냐? 어떻게 하면 여러분 이 요셉도 노예에서 신호범도 거지 인생에서 풍년 인생으로 바뀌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들도 풍년 인생으로 바뀔 수 있느냐? 여러분, 두 번째, 좋은 땅에 씨를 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선한 마음, 선한 마음. 자, 다시, 다시 한번 하겠어요. 우리는 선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야 한다. 시작. 아멘. 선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선한 마음을 갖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을 풍년 인생으로 바뀌어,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씨앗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밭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심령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백 배의 결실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그러면 백 배의 결실을 얻으려고 하면 좋은 밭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밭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땅, 옥토에 뿌릴 때에 백 배의 결실, 풍년이 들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좋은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심령, 우리들의, 우리들의 마음밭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심령이, 우리들의 마음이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랬잖아요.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말씀이 떨어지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밭에, 좋은 심령밭에 떨어지기만 하면은 반드시 반드시 많은 결실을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좋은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을 얘기하냐고. 좋은 심령이라고 하는 게 어떤 사람을 얘기하냔 말이에요. 말씀을 그대로 잘 듣는 사람, 말씀을 잘 받는 사람, 그리고 온유한 성품, 신실한 사람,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그리고 무엇인가 잘못했을 때에 내가 회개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교회에서 충성하고 봉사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내 마음속에 늘 감사가 있는 사람. 아멘. 아멘 하는 사람이 좋은 밭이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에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좋은 땅을 가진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마음밭이 좋은 사람은 신앙의 연조가 좀 짧더라도 많은 열매, 풍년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과 이십육 장에 보면 다윗의 선한 마음이 나옵니다. 다윗은 평범한 목동의 집안에서 태어났죠. 그런데 이 다윗은 어려서부터서 양치기 소년이었어요. 그러다가 전쟁터에 이제 그 아버지의 또 심부름을 갔어요. 거기서 큰 공을 세워요. 우리가 뭐 다 아니까 뭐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뭐 제가 설명을 하지 않겠지만은, 그때 당시에 이 소년이 소년이었어요. 이 사람도 십칠, 팔 세 정도 되는 이 다윗의 그때 나이였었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고 있을 때에 골리앗이라고 하는 블레셋의 이 적장, 너무너무나 큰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키가, 키가 어마어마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이 적장 골리앗을 한 방에 때려 눕혔단 말이에요. 한 방에 때려 눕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일개 큰 공을 세우겠잖아요. 어린 소년이. 그래서, 그래서 사울 왕의 사위가 되어요. 큰 공을, 이 나라에 큰 공을 세워서 사울 왕의 사위가 되기는 했는데, 그런데 문제는 다윗의 인기가 높아지게 되니까 사울 왕이 이거를 좋게 받아들이질 않아요. 그래서 이 사울 왕은 다윗을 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제거를 해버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다윗은 도망칠 수밖에 없죠. 중동 지역에는 이렇게 광야가 있는데 거기가 보면은 이제 조그만 굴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다윗은 자기의 사람들을 데리고 엔게디의 광야로 도망을 쳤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이 굴에서 이렇게 숨어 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때 이 사울 왕이 다윗을 잡으려고 특공대를 불러가지고 이렇게 샅샅이 뒤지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너무나도 더우니까 좀 쉬었다 가자. 그래서 굴 속에 가서 좀 쉬어서 잠 좀 자고 가려고 굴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들어있는 그 굴 속에 모르고, 그리고 거기서 잠을 자는 거예요. 칼만 빼면 죽일 수 있어요, 없어요? 죽일 수가 있죠. 그래서 다윗의 부하들이 뭐냐면은 내가 가서 죽이고 오겠다. 그러니까 다윗이 하지 마라. 죽이지 마라. 그리고 이 사울왕이 잠자고 있을 때 옷자락을 딱 베. 옷만 베요. 겉옷을 살짝 베요.
그런데 그 겉옷을 잘랐다라고 하는 그것조차도 다윗은 마음이 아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고 오 절 말씀 보시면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옷자락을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다윗의 마음이 어쨌다? 찔렸다. 마음이 아팠다는 것이에요. 칼을 빼서 이 잠자고 있는 사울왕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 다윗은 옷자락을 뱄는데 옷자락만 뱄어요. 그랬음에도 마음이 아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육 절 말씀 보시게 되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그러니까 옛날에는 왕에게 기름을 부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기름을 부은 사람, 왕을 갖다가 죽이는 것은 옳지 않다. 그러니 절대로 너희들 손대지 말아라. 이렇게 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그 다음에 다윗과 요압의 이 동생 아비새 장수가, 이 장군이 사울왕의 진지까지 쳐들어가요. 몰래 몰래 들어가요. 그런데 사울왕을 죽일 수 있었어요. 그때 사울왕이 잠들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부하들도 다 잠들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비새 장군 장수가 죽이겠다는 거예요. 죽이지 마라. 죽이지 마라. 그리고 거기서 물병하고 창만 딱 가져와요. 자, 우리가 성경에 보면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다. 아니, 완전히 이 사울왕이 골아떨어져서 자게 됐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잠들게 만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렇지만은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했었던 이 사울왕을 죽이지 않았고 거기에서 창하고 물병만 딱 가지고 온 거예요. 내가 죽일 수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다, 이 다윗이 사울왕을 일컬어서 주님이라고 불러요. 주님이라고 부를 정도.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찾아왔어요. 그러나 옷자락을 살짝 베가지고 나왔고 창과 물병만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것도 마음 아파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이 양치기 소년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목동에서 이스라엘 왕으로 풍년 인생으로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풍년 인생으로 살기를 원하세요. 요셉도 노예 인생에서 총리가 되는 풍년 인생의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신호범 의원도 거지 인생에서 교수가 되고 부장까지 되는 풍년 인생을, 이러한 풍년 인생의 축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다윗도 양치기 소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풍년 인생의 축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들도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잘 받아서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자녀들도 직장과 사업장마다 풍년 인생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풍년 인생으로 살게 하십니다. 우리는 항상 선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받으십시다. 여러분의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또 자녀의 앞길을 위해서, 건강의 복을 위해서, 사업과 직장의 번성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